낮부터 내린 비는 이 저녁 유리창에 이슬만 뿌려놓고서
화요일에 비가 내리면 조정화. 화요일에 비가 내리면 화요일은 수요일이 된다.
밤이 되면 더욱 커지는 시계 소리처럼 내 마음을 흔들고 있네.
비요일, 물요일, 하늘이 꺼뜨린 하루, 꽃불도 꺼져 눈물 짓는다. 아궁이가 젖었으니 방바닥을 데울 수 없네.
이 밤 빗줄기는 언제나 숨겨놓은 내 맘에 비를 내리네.
우리를 태울 수 없네. 우리는 젖을 수 있네. 우리의 온기로 물을 날릴 수 있네. 우리를 증기 속에 감출 수 있네.
너무나 수많은 시간들 속을 헤매이던 내 맘은 비에 젖는데.
우리의 눈물을 날릴 수 있네.